어느 만화가가요, 엑셀시오라는 단어를 미국에서 많이 썼답니다. 빌립보서 3장 14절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. 그 엑셀시오라는 말은 더 높이라는 뜻이거든요. 놀라운 영적인 메시지가 때때로 만화책과 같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격려를 통해서 나타날 때도 있어요. 1018년에 작고하신 미국의 만화 편집자이면서 영화 제작자인 스탠리 리라는 분이 우리도 또 우리 한국 사람에게도 익숙한 스파이더맨이나 또 아이언맨이나 헐크 같은 그 수많은 상징적인 영웅들을 만화로 또 유산으로 남겼습니다. 선글라스를 쓰고 웃고 있는 이미지로 유명한 스탠리라는 이분은요, 수십 년간 만화의 월간 칼럼에 엑셀시오라는 단어, 그 뜻은 더 높이라는 단어인데요. 그 단어를 자기의 캐치프레이즈로 즐겨 썼다고 합니다. 그분이 2010년 트위터에서 이 단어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더 큰 영광을 향하여 더 높은 곳으로. 그 뜻이 엑셀시오라는 뜻이라는 것이죠. 이 엑셀시오는 라틴어예요. 이것이 트위터를 끝낼 때마다 자기가 여러분을 향해 비는 나의 소망입니다. 엑셀시오 이렇게 쓰곤 했대요. 좋은 문구죠. 이 만화가 스탠리가 알고 썼는지 아니면 또 모르고 썼는지 모르지만은 그분이 사용한 이 특이한 캐치프레이즈는 사실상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믿는 사람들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을 바라보라고 권고한 내용과 똑같은 뜻입니다. 사도 바울은 오직 한 가지 일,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라 그랬습니다. 우리는 평소에 거의 우리가 한 결정을 후회하거나 또 다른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감정에 빠지기가 쉬워요. 후회하는 일들이 가끔 있죠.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살고 있는 우리는 후회를 떨쳐버려야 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그토록 은혜롭게 주신 용서와 그분의 뜻을 받아들임으로써 더 큰 영광을 위해 살도록 힘차게 전진해가도록 우리들은 초대를 받았습니다. 그 뜻이 그분이 말하던 엑셀시오르죠. 삶과 신앙에서 앞을 바라보거나 혹은 뒤돌아보게 하는 요인들이 여러분의 삶에도 혹시 있나요? 어떻게 하면 여러분은 과거의 실수를 떨쳐버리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을까요? 하나님 아버지, 저희들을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의 영광을 향해 앞으로 높이 나아가도록 저희들을 초대해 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. 아멘.